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예금이 많은 사람은 대부분 당뇨병이 있어요. 왜 그러냐? 머리만 굴리고 게을르거든. 그런 사람이 절에 가면은 골프장 생각하고, 골프장에 가면 절 생각하고 그래요. 무슨지 알죠? 그런 사람이 교회 가면은요, 목사님이 골프장 캐디로 보여. <laughs> 아니, 뭐 마누라 때문에 끌려오긴 끌려왔는데 이 목사님이 골프장 캐디로 보인다니까. 어? 그래 안 그래요? 목사님이 들고 있는 지휘봉이 골프채로 보여. <laughs> 그래 안 그래? 아, 옆에 마누라가 호랭이같이 쳐다보고 있으니 안 따라가면은 또 이게 가정이 평화가 깨지니까 할 수 없이 교회 따라간다. <laughs> 따라갔는데 교회 문 앞만 들어서면 골프장이 보이는 거야 이게. 그렇게 해서 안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인간이 깨달아가지고 정말 종교가 지향하는 그 보편적 진리로 들어갈 수 있느냐? 못 들어가는 거예요. 못 들어가. 모든 인간이. 마누라한테 끌려서 절에 가서 법당에 가서 앉아있는 남자, 그런 사람 별로 없어요. 교회는 끌려가지만 절에는 잘 안 끌려가. <laughs> 절에 끌려가도요, 남자들은 저 밖에 있어. 마누라만 법당에 올라가. 아, 그래 안 그래? 그런 실정이란 말이야. 그래 절에 가면 아, 이거 오늘 골프장을 가서 골프장이 눈앞에 왔다 갔다 하지. 부처님이 골프 캐디로 보여. <laughs> 그래 안 그래? 에? 연애하는 청년, 야 임마 오늘 엄마 따라서 절에 가자. 끌려가요. 아들이 끌려가서 법당에 가서 야 임마 너 절 좀 해보니까 자기 애인으로 보여. 부처님. <laughs> 이게 지금 애인이 뭐하고 있을까 지금? 요 생각밖에 없는 거야 인간이란. 맞아요. 몸은 끌려갔는데 마음은 저기 가 있고. 그래 안 그래? 일요일날 골프 치러 간 사람은 어머, 마누라 따라 교회 안 갔는데 이거 교회에서 지금 마누라 뭐하고 있을까? 이런 걱정하겠죠? 골프장 갔는데 교회 생각하고 앉아. 교회 간 사람은 골프장 생각하고 앉아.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은 도통한다. 뭐 100겁 동안 지은죄를 여러분이 없앨 수 있나? 없앨 수 있는 방법이 딱 하나 있어. 허경영 만나는 거. 한 방에 없어져 버려. 없어지고 딴 세상이 준비되어 있는 거야. 이거는 한 마음, 한 생각에, 일념에, 이 염, 이 일념이라는 한 마음에 이 모든 죄를 탕진해 버릴 수가 있어. 그게 누구야? 축복이야. 축복.
맞아, 맞아요. 여러분들이 종교의 3단계가 뭐예요? 1단계 의심, 의심. 종교 1단계 누구나 의심해. 2단계가 뭐예요? 믿음으로 가는 3단계야. 2단계가 뭐예요? 성인을 따라가는 거야. 경전을 보고 성화되어 가는 거야. 예수면 예수를 따라가고 부처는 부처를 따라가가 점점 부처화 되어가고 예수화 되어 가는 거야. 그거 자기가 예수화 돼야 돼. 자기가 십자가를 매야 돼. 성화해야 돼. 그 성인이 간 길을 자기가 그렇게 변해가야 된다. 성화. 그죠? 그 최고 단계가 뭘까? 여러분들은 이거 하다가 끝나요. 예수 흉내 내다가 끝나. <laughs> 맞아, 맞아. 석가모니 흉내 내다가 끝나요. 그 예수의 경지에 못 가. 석가의 그 성인의 경지에도 못 올라가. 근데 여러분은 이보다 높은 단계를 갈 수가 있어. 누굴 만나면? 마지막. 아니, 영적으로 되풀일 때는 성인 흉내 낼 필요가 없어. 맞아, 맞아요. 그것이 축복이라는 타임머신이야. 블랙홀이야, 화이트홀이야. 들어가면은 그냥 도착이야. 맞아, 맞아요. 이런 거 허경영이 처음에 좀 의심했지? 그죠? 의심했는데 허경영은 이 성화를 중간에 필요가 없어. 맞아, 맞아. 바로 1단계에서 2단계로 와버려. 그럼 끝나는 거야, 그냥. 바로 나 허총재님, 나 축복 주세요. 내 백국맹패 했습니다. 끝이야. 여러분들에게 일일이 여러분들이 신념 신법을 깨달아가지고 성경이나 팔만대장경 깨달아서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성화가 된다? 그 불가능하다고 봐요. 강단에 있는 목사님이 골프장 캐디로 보이고 법당에 있는 부처님이 마누라 때문에 갑자기 골프장 캐디로 보여. 그럴 수 있잖아. 이건 단순하게 줄여놓은 말이야. 이거는 예를 든 거야. 맞아, 맞아요. 자기 좋아하는 게 보일 뿐이지 부인이 가져오면서 갔지만은 그게 뭐 마음에 쏙 들어오겠어? 그래 안 그래? 이 성화되기는 어렵단 말이야. 이것마저도 시원찮은데 변변찮은데 어떻게 영화가 될 수가 있냐고. 성령화 될 수 있나? 성령을 그냥 바로 줘버려.
축복을 바로 줘버려. 그 사람이 축복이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타임이 나한테 강의 듣는 시간은 짧지만 이 질적인 강의가 중요한 거란 말이야. 양적인 거 수천 년 종교를 해도 허경영한테 한 시간만 들으면 끝이야. 맞아, 맞아. 이거 수천 년 가도 불가능해. 성화되기가. 인간이란 눈앞에 자기 좋아하는 것만 보여. 알겠죠? 이 영화 그냥 허경영 이런 거 필요 있나? 뭐 이런 거 백극적집제 딱 요거에 1년 한 번만에 뭐? 한 번만에 한 번만에 어? 돈탕진. 한 번 생각에 허경영이 만나야 되겠다. 요 생각 하나로 탕진, 감면, 전체가 사면, 모든 업장이 그냥 이거 하나만 가지면 그냥 축복이라는 거 이거 하나가 바로 요거 맞나 안 맞나? 아, 나 허경영한테 가서 축복 받아야 되겠다. 일념 돈탕진. 그 마음 한 번 먹는데 그냥 모든 것이 한 방에 날아가 버려. 맞아, 맞아. 3천여 개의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 조상들의 묘가 전부 명당으로 바뀌어. 대명당. 자기가 가지고 있는 100억 개 정도의 비밀번호 모든 것이 다 축복이 들어가 버려. 재밌어 없어요? 그리고 자기가 뗀 모든 유산시키고 낙태시킨 애들이 전부 좋은 세상에 태어나. 이거 얼마나 좋아. 응. 그리고 지금까지 남한테 입으로 진 죄가 행동으로 진 죄, 모든 죄 싹 소멸돼.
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사랑합니다.